아, 심심님, 나 어떻게 생각해? 솔직히 얘기해.
야, 너,
심심님에 대한 나의 마음 어때?
아, 역시.
나를 향한 심심님의 마음 한번 들어봅시다, 우리.
아, 슬러쌍, 뭐 들어야 돼?
빨리 그거부터 얘기하면 내가 뭐 들지 얘기해줄게.
<laughs> 아, 어.
심심님이 나를 향한 마음 어떤 마음이야? 빨리 얘기해줘.
아, 역시 우리 슬러쌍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,
좋은 캐릭터네요. 좋아요.
우리 카우보이 들고 갑시다, 우리는.
심심하군요. 다음 판 심심님에게 소름 돋는다는 말을 들으면 3,000원 플러스 이기면 2,000원 더.
가오, 가오! 가오! 거의.
오케이 콜, 오케이 콜.
이렇게 컬. 내 호수말이네. 아.
오케이, 미안해님 알겠습니다.
일단은 구출은 안 돼요. 여러분, 카우보이 구출 생각하지 맙시다. 이럴 때는.
자, 한번 가봅시다.
11자.
저 중앙 갑니다. 아, 킹보네.
11자는 그냥 잡으면 되죠? 울보라고? 아, 저 울보는 싫은데? 아, 근데 어그로 내가 끌어야 돼, 이점.
울보 해안가 가요. 울보 해안가 감. 울보 해안가 갔어요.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애초에 이 점은 내가 끌어야 돼가지고.
아니야, 중앙 와요. 울보 중앙 와요. 나 11자로 빠지는 중.
확인, 확인.
11자 빠지는 중.
오케이.
손절, 손절, 손절.
오케이, 오케이. 예전 카우보이가 제일 좋았는데.
아, 울보만 보면은, 아우, 예, 너무 싫어.
아쉽다. 아, 나 울보 너무 싫어.
그러니까 소름 끼친다니까 막.
어우.
그렇지 않아?
나 울보 보면은 손발이 떨리고,
막 오금이 지리고 막 소름이 끼쳐.
맞아, 오금이 지리고.
<laughs>
보드판 어떻게 됐나요? 잠시 자리 비어서 들어왔더니 카우보이가 되고 계시군요. 죽었어요. 아, 죽지 않고 4인하다 나오긴 했는데, 그때 그 누구였지?
아, 울보 너무 싫다니까.
걔
나 어디서 오는 거야? 어디서 오는 거야?
마리가 두 명 잡아버려서 무승부했어요.
어디서? 미안해요!
치마 맹세 나왔어요.
와! 와!
어서오세요, 다람쥐님.
와! 나 진심으로 소름 돋았어, 방금. 야, 어디서 오는지 알려는 주고 와야지, 나쁜 놈아.
<laughs> 맞아, 오기 전에 나 거기 간다 라고 해줘야지.
맞아, 나 여기 온다고 얘기는 해주고 와야지.
맞아, 예의가 없어 얘가.
그러니까, 아, 정말 소름 돋아 죽는 줄 알았네, 이번 거.
아, 진짜.
자, 어디 보자. 저 11자 갑니다, 11자.
오케이.
이렇게 한번 참고.
11자 90%인데.
이번 불꽃, 아, 못 피했네. 11자 화이팅!
나한테 온다.
소름 돋는 킹보와 신나는 데이트 하시길.
그 90% 좀 돌려줄래요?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 지금 목표는 너무 한이거든?
내가 킬게, 내가 킬게, 내가 킬게.
정탄자구나.
개공쿤! 자, 치료해 좀.
와, 나 진짜 처음에 걸렸을 때 무서워 죽는 줄 알았네.
그러니까 울보 너무 무서워. 아! 너무 불을 너무 많이 신경 썼다, 내가.
왜 절로 가? 예측 공부했는데?
기계.
거기 혹시 박치기 하기 좋은 곳인가요?
기계.
박치기 하기 나쁘진 않네요.
나 나쁘지 않아요.
너 정탐자라는 얘기가 있어. 어?
어?
어? 맞구출해! <laughs> 나이스!
아, 근데 울보가 제가 상대 못하는 캐릭터 2선이라서 개까다로워요.
자, 공은 없지만 공 있는 척 해보겠습니다, 이거. 아, 공 없는 거 알고 있었니?
하나도 안 쏘네.
미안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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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!
응?
<laughs> 야, 나 많이 무서웠다. <laughs>
이건 빠른 구출이라 독이 됐다, 오히려.
야, 나 이거 없는 거 어떡해. 너 왜 까마귀 띄우고 다니냐?
응?
야, 너 왜 까마귀 띄우고 다녀? 용병아?
어? 해독기 안 잡았다는 거 아니야?
해독기 하나가 새 거라는 건데? <laughs> 아, 나 방금, 아, 저거 좀 선 넘었지?
아, 52%. 정문. 배 아래. 52%.
아, 52%, 저기 배 아래 52%? 구출, 구출. 풀 커버 치겠지, 풀 커버 치겠지? 자, 자, 자. 과연?
불 보면서 해야 돼요.
저도 미션. 심님한테 사랑한단 말 듣기. 미션 언급 금지 2000.
나도 커버 들어왔어, 커버 들어왔어, 커버 들어왔어. 킹가 커버, 킹가 커버, 킹가 커버.
아도 나올걸? 그렇다.
구출, 구출 갈게, 구출 갈게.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콜, 오케이, 콜. 그런 불꽃 맞아주지 않아요.
셋이.
나 너무 느려.
아까 저쪽에 나무 다 깔았으니까 다른 데는 나무가 없을 거예요.
켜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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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켜줘.
아, 체망보상이라 못 키는구나. 아, 체망보상이라 못 키는구나. 하필 기계공이라 못 키네.
절대 흔들어 제껴.
체망보상인데 기계공 몸으로 계속하고 있잖아요. 기영이 구출하고 용병이 켜진 게 제일 좋은데.
개공이 구출 왔어, 구출 왔어.
응?
용병도 붙었어. 을평 나이스. 이거 그냥 둘 중 하나 맞으면서 키자.
그게 불 맞고 관광 울었다.
그런 불꽃. 어? 너 진짜 맞아주네?
그런 물건 맞아주지.
이쪽으로? 이쪽? 너 저 불꽃 보고 있잖아. 솔직히 얘기해. 불꽃이 그쪽밖에 없거든, 친구야? 아, 이거 진짜 키기 되게 애매하네. 어? 어, 야, 이거 선 넘었지!
아, 아, 아.
이걸 이렇게 키냐!
제 보였어요, 여러분? 열심히 문을 열려는 제 엄청난 의지가? <laughs> 아, 엄청난 의지였다.
이거 넘어가! 못 넘네. 아니, 이건 넘어가지. 아, 야, 깜짝이야.
다들 오고 있나? 오나, 오나? 애들 오나? 오나, 오나?
아니, 개공이 중간, 아, 용병 중간 대기 중. 와, 아니, 방금 와도 좀 너무한 거 아니야?
애들 오나?
<laughs>
오나, 오나? 애들 오나? 오나, 오나?
인간적으로 방금 와도 너무한 거 아니야?
개공 어딨나?
시간이 될까?
개공이 어디? 돼, 돼. 방금 짝배로 갔어.
오, 나이스! 와. 아, 심심님, 나 어떻게 생각해? 솔직히 얘기해.
야, 너.
심심님에 대한 나의 마음 어때?
아, 역시.
나를 향한 심심님의 마음 한번 들어봅시다, 우리.
아, 슬러상. 뭐 들어야 돼?
빨리 그거부터 얘기하면 내가 뭐 들지 얘기해줄게.
<laughs> 아, 어.
심심님이 나를 향한 마음 어떤 마음이야? 빨리 얘기해줘.
아, 역시 우리 슬러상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, 바보야.
어? 내가 바보라고? 어? 나 그렇게밖에 생각을 안 하는 거야? 알았어.
슬러상 좋아하지.
좋아하기만 하는 거야?
아, 사랑하지.
그치, 사랑하지? 알았어. 아, 사랑하지.
사랑하지. 아, 아.
그럼. 우치님, 미션 성공!
<laughs>
<laughs> 우치님, 미션 성공! <laughs> 나 미션 성공 안 했다?
<laughs>